날이 부뎌져 상처나고 잘 밀리지 않고 또 면도날을 교체하는데 새로 구입하려면 부담이죠 이제 이런 걱정은 날려버리세요 파워플레이드 180이 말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면도날은 사용할수록 휘어지고 이물질이 묻어 털을 깎지 못하게 되니까 결국 피부를 손상시키게 되는데요. 이렇게 휘어지고 더러워진 면도날을 마치 새 것처럼 만들어드리는 제품이 바로 파워플레이드 180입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거친 벽돌에 면도기를 갈아서 이렇게 문지르면 날이 손상되겠죠? 오 돋보기로 확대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칠고 매끄럽지 못한 면도기인데요 이 손상된 면도기를 파워 블레이드 180에 넣어서 하나 둘셋넷 다섯 약 5초 정도 버튼을 눌러 갈아드리면 끝납니다 어때요 사용법도 간단하죠 자 이제 이 면도기를 다시 한번 돋보기로 확대해보면. 어때요 마치 새로 산 면도날 같은데요 파워 플레이드 180은 면도 후 손상된 면도기의 날을 약 5초+ 5초 만에 새것처럼 만들어 드리는 마법 같은 제품입니다 무겁고 덩치 큰이 기계는 무뎌진 칼을 날카롭게 갈수 있는 기계인데 이 기계로 칼을 갈아보면 와잘 갈리죠 그런데 이 기계의 면도날이 무뎌졌다고 면도날을 갈 수는 없겠죠. 도저히 면도날은 못가겠는데요 이렇게 덩치 크고 무거운 기계를 작고 가볍게 또 편리하게 축소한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뎌진 면도날을 장착하고 5초만 버튼을 누르면, 우와, 마치 새 것처럼 날이 갈려졌네요. 놀랍지 않으세요? 한번 쓰고 버렸던 일회용 면도기 날이라도 파워블레이드 180으로 5초! 5초만 갈아주면 약 180일, 무려 6개월! 6개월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마술이 파워블레이드 하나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